바다 아빠 최종국입니다. 오늘 듬직하고 사랑하는 건학이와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딸 바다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귀한 걸음 해주신 양가 친지 여러분, 그리고 하객 여러분, 신랑 신부를 대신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이렇게 아들 듬직하게 잘 키우셔서 우리 사랑하는 바다와 귀한 연을 맺게 해주신 우리 사돈 네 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예쁜 바다를 낳아 잘 키워준 바다 엄마, 나의 사랑하는 아내 김화자씨, 그동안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건학아, 바다야, 너희들이 십 년이란 긴 세월 동안 서로 아끼고 좋아하다가 오늘 드디어 그 결실인 사랑의 열매를 맺는구나. 아빠는 너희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이렇게 좋은 날 아빠의 바람이 있다면 너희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예수 이름으로 사랑하는 거란다. 건학이가 농사를 지을 때 예수 마음으로 농사를 짓고, 바다가 직장생활을 할 때도 예수 마음으로 직장생활을 한다면 너희들의 일터는 날마다 행복한 천국이 될 것이란다. 하나님의 나라는 소유에 있지 않고 먹고 마시는 데 있지 않고 성령 안에서 누리는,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희락에 있다. 너희들이 결혼 생활을 하면서 서로 예수 마음으로, 예수님 마음으로 서로 아끼고 사랑한다면 너희들의 가정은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의 기쁨이 넘쳐나는 은혜의 삶이 될 것이다. 아빠는 너희들이 늘 예수 마음으로 살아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듯이, 그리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너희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형통하기를 늘 기도하고 응원할 것이다. 원학아, 바다야, 사랑한다. 끝으로 오늘 우리 아이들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귀한 발걸음 해주신 양가 하객 여러분, 그리고 일가 친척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과 평강이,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원학이와 바다의 앞날에 하나님의 사랑이 늘 넘쳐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부 아버님의 정말 멋진 법당 말씀이 있었습니다. 네.